좋은 날씨야.
그래서 물장사가 남는다는 거야.
제일 좋은 제일 원두를 좋은 거를 써도 그거에 컵하고 다 해도 원가가 700원 정도밖에 안 나와.
인물장사? 어, 그럼.
뭐가?
제일 좋은 원두 쓰면.
뭐가?
그래도, 그러니까는 물장사가 남는다는 거야.
커피요. 음. 제일 원두 좋은 걸 써도. 근데 얘네들이 제일 좋은 원두를 안 쓸 거란 말이야.
당연하지.
그럼 저거는 한 2,000원은 그냥 남는 거야.
다 남는 거야.
500원 정도. 컵하고 다 해도 한 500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거거든.
안녕하세요, 앙뚜씨.
안 좋은 거 쓰고 2,500원 받나 스타벅스에서 제일 좋은 거 쓰고 5,000원, 6,000원 다 똑같아.
오늘 어디 가냐고? 곰쟁이 씨 안녕하세요. 일가지 어디 가? 일가지 내가 어디 가겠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싸도 진짜
요즘 한가했죠? 기도가랴 이 김수진이 수진이 안녕하세요. 왜 근데 유유야 앙뚜야? 왜 앙뚜 유유야? 화질이 안 좋은 것 같다.
이거 지금 안 하는
화질이 안 좋죠? 신발로 닦어. <laughs>
물티슈 세트
없어.
다시
그 화질이 좋아졌지?
먹으면 먹을
왜 또 안 보여? 그리 됐는데. 화질 좋아졌어. 다 침발라 해야지. 침발라. <laughs> 왜 유유야냐고 앙뚜. 앙뚜.
그렇지.
대꾸를 하라고.
맛있어.
여보세요.
우리는
여보세요? 왜 이래 또. 아, 많은데.
처음에 들어갔을 때랑 큰 맛이 완전 달라.
음.
뭐지, 왜 그러지? 멈췄냐? 대꾸를 안 한다.
그 집에 핸드폰이 그 통 하나 사고
내 거 핸드폰 망가진 거야?
1,000원.
여보세요? 이봐, 왜 이래. 아, 나 진짜, 아, 진짜. 유현씨 안녕하세요. 내 거 핸드폰 이상. 수현씨 안녕하세요. 어메.
음.
피부가 꿀광 됐지. 아우, 어떡하면 좋아, 이거. 화장품을 바꿨더니 너무너무 좋아졌어. 어떡하면 좋아. <laughs> 은영씨 안녕하세요. 김혜훈씨 안녕하세요. 피부가 우리 실장님이 뭐 고현정이 조경아 씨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뭐지? 뭐 재생크림 무슨 크림 하고 이제 또 뭐 처바르는 거 뭐 이런 거 바꿨더니.
진짜 편안하게 앉아 이렇게. 거기 안 보려고.
하늘이 씨 안녕하십니까? 설세이 씨 안녕하세요. 춥지만 더워 여기.
피부가 되게 좋아졌지? 아니, 그게 아니라 내 거 핸드폰이 오랜만에 왔네요. 하늘이 잘 하고 있습니까, 일은? 일은 잘 하고 있어요. 말이 끊겨. 나는 피부샵 안 다녀. 마사지 이런 거 할 줄 몰라? 추워요, 밑에 지방? 여기는 따뜻해. 나 오늘 이게 다야. 잠바 이따 촬영 갈 건데 이거 집에 가서 바꿔요. 추워요. 데이터 사용량 경고했대 나. <laughs> 경고 먹었어 나. 멋져요? 얼굴 색깔이 멋져? 으암마 어떡하면 좋아 이거. 아, 나 진짜 요즘 피부 너무 좋았대. 너무 좋아졌대. 빡시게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는 게 최고예요. 내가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는 게 최고인 거야. 알았지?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야. 어머, 따은이가 왔습니까? 어디 가냐고 일 가시는 거지. 탱탱해지고 탱탱해지고 살찐 거야. 어제 있잖아. 11시에 밥 먹고 잤어.
약 먹느라고.
이빨을 해갖고 이거 임플란트 심었는데 약을 먹었는데 약을 안 먹을 수가 없어서 빈속에 먹을 수 없어서 11시에 밥을 먹고 약을 먹고 잤어. 영훈이 안녕? 그랬더니 부었지 뭐 땡땡. 자연산 보톡스야. 아, 네 진짜. 자연산 보톡스 맞고 왔어. 아직까지 일이 많지 않아요. 요즘 뭐 일 많으면 이상한 거 아니니? 요즘 경기가 개경기인데 뭐 일 많으면 너만 이상한 거 아니여. 다 힘든디 그거 그지? 유송희 씨 안녕하십니까? 나 이쁘대야. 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나 이거 진짜. 아, 나 진짜 아침부터 씨발 구름 태우네.
눈을 딱 보라고 그랬어.
일 없어 영훈아. 일 없어! 놀았어 어저께도. 귀여워요? 뿌잉뿌잉. 팀원 안 구해지니 날 갖다 써. 아니야. 화장이 안 먹다가 그거를 하니까 화장이 잘 먹더라고. 그래서 그래요. 화장을 잘하면 되는겨. 뭘 또 걱정까지 하고 그래요. 나를 갖다 쓰라고 경호원. 어디 손 들어봐 경호원 할 사람. 일당 얼마냐? 아, 왜 그렇게 아파 떠오니? <laughs> 자, 벌써 20명이 됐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준비, 아, 또 나갔네. 준비할라 할 때 나가네 옌병. <laughs> 그때도 달라요. 그때도 달라요. 쓰리잡. 안녕하십니까? 한윤실 씨 안녕하십니까? 애기 토끼 씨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또 21명에서 또 29명 돼. 아, 19명 되네. 아, 나 진짜. 아, 구구단 좀 외울라 좀 자꾸 나가네. 잘했어요. 스쿠터 부엉이. 어디 가냐고 일가 너무 자꾸 다운돼서 안 해. 아우, 더워, 씨. 일가지 어디가. 옆에 얘? <laughs> 모르겠네. 언제 할 수 있는 저수 없이. 김수진이 아니요. 수호부모 씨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따뜻해 날씨. 아, 나 따뜻하고 뭐야? 밤 되면 추운 거 뭐. 우리 흉가 체험하러 가면 또 뒤지게 추워요. 이따 겨울 바지에다 겨울 잠바 입고 나가야 돼. 그러니까 아, 나 20명이 안 돼서 그걸 못해. 그 욕하면 그래 욕하면 안 되잖아. 그거 다 할 때나 그거 해야 돼. 유현 씨. 벚꽃 구경. 벚꽃 구경. 밥은 추운 게 밤은 춥지? 밤은 추운 게 아니고 밤에는 추워. 이? 여러분 가만히 좀 쳐 있어 봐봐. 20명 채워야지. 내가 구구단을 하지. 자꾸 쳐 나가면 언제 하냐. 자꾸 나가네. 씨. 밤에는 추워. 낮에는 이렇게 따뜻하고. 그래서 감기가 아침밤으로 춥지. 날씨는 좋은데 제 마음은 아직 겨울이에요. 어떡하면 좋아 이거. 씨발. 외로워? 힘들어? 많이 아파? 돌고래 씨 안녕하십니까? 돌고래 씨 안녕하십니까? 다시 20명 됐어요. 다시 20명 됐는데 한 1분만 있어볼게. 또 겨나가면 못하니까. 자, 여러분, are you ready? 어이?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냐고요? 자, 산수 공부할 준비되셨습니까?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워. 29 36 구구단을 외워, 구구단을 외자. 36 9 2 18. 우리는 산수공부 구구단을 외운 거야. 절대 욕한 것이 아니고 오늘 하루도 구구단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자는 거. 알안 몰란. 아메 18하고도 막 유유유 난리야. 구구단을 빨리빨리 외우려면 가만히 쳐 있어야지. 자꾸 쳐 나가갖고 아주 그냥 자꾸 delay 만들어. 아까 누가 뭘 물어보는데 뭘 물어보고 싶냐. 살살 물어라. 살살 물어.
검은 고양이 꿈은 안 좋은 거네요.
검은 고양이는 안 좋은 거죠? 정말 안 좋은 거죠? 어머, 김혜연 씨 올해 월급 한 번을 못 받아서 뭐하러 일 다니냐?
아니 내가 일을 했으면 있잖아. 성과급이 들어와야지 내가 일할 맛이 나고 뭐하러 일도 하냐 그러면. 그 문제가 많은 직장이래 그거. 백조 꿈은 괜찮습니다. 그래 월급이 얼마나 중요한 거지. 뭐 목구멍이 포도청에 와서 씨발 돈 쳐벌고 다니는 건데 돈을 안 주는데 뭐하러 일하냐. 나 참 환장하시겠네 나 진짜. 아 그런 답답한 일이 있나. 그러면 쓰겠냐고. 먹고 살아야 돼. 돈을 안 주면 어떡하냐고. 거북이 자라 나오는 거 괜찮은데요? 아니 올해가 지금 4월달에 4개월 동안 돈을 한 푼도 안 받아 문제 많은 거지. 너 미련한 거 아니니? 나 정말 나쁜 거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문제 많은 거지. 지금 4월달 아니요? 3개월 동안 돈을 안 받았으면 문제가 많은 거지. 그거 뭐 문제가 많은 거지. 그건 뭐 씨발 말 하나 마나 뭐 이빨 아픈 얘기지 그거. 안 그래요? 그럼 노동청 가야지 뭐 바로 쫓아가야지 뭐. 그럼 뭐 먹고 살았니? 손가락 빨고 살았니? 간장 찍어 먹었니? 밥에다가? 아, 네 진짜. 뭐 어제 나 이빨 꼈어. 아 이쁘지? 이빨 내 거 됐어 이제. 어저께 또 임플란트 하나 심었더니 여기가 아파. 그래서 부었나? 응. 이거 이빨 내 거 됐어 이제. 여기 임플란트 심었어. 지금 아파 뒤지겠어. 이쁘지? 아유. 참 이빨 때문에 참 고생한다 나 지금 시간. 씨발 작년부터 뒤진 줄 안다 나 진짜. 미칠 것 같다. 아 치과 치료가 제일 힘든 것 같아. 미쳐. 강남에서도 이쪽 다 해줬고요. 강남 내가 너무 멀어. 힘이 들고 그래서. 세수대가 좋아 보이지? 아, 나 씨발 세수대가 너무 좋아 보여. 큰일 났어 이거. 안녕하십니까 케이님? 얼굴 세수대야가 피부가 좋아하니까 다 좋아졌대. 환장하시겠네 나 이거. 이러다가 씨발 구름 타다 떨어지는 거 알고 몰라? 어우 치과 치료 너무 싫어. 어제 여기서 마취하고 했는데 아우 아우 짜증나. 정말 짜증나. 마취하는 것도 아파. 이 신경이 확 나 이. 안녕하십니까 쌤 안녕하십니까? 아까 산수공부 했는 쏙내맘 씨야 엄마야. 오랜만에 왔네. 쏙내맘 오랜만에 왔어. 얼굴이 막 씨발 화장품 바꿨더니 막 반짝반짝 빛난다 그러고 피부톤 좋아졌다 그러고 나 세수대 이뻐졌다 그러고. 박남희 씨 안녕하십니까? 좋아요 누르고 입장하셨습니까? 잘하셨습니다. 피부가 좋아졌다 그러고 이뻐졌다 그러고 피부가 좋아지면 이뻐 보이나봐요. 얼굴 그대로인데. 꿈 해몽 뭐? 아우 나 아침부터 이게 꿈부터 뭐 얘기하고 그려 널. 살살 물어봐. 얼른 얼른 빨리빨리. 살살살살. 어?
레스토랑에서 뭐 처먹을까? 그거 뭐 볶음밥 세 숟갈 먹고 나왔는데 어머 씨발 체해갖고 뒤진 줄 알았어. 아유, 그게 먹는 데냐고. 그게 나를 그냥 장난치러 간 거지. 그냥 김피디 아주 확 그냥 막 그냥 아주 그냥 재미는 있더라. 그래도 나중에 나 보니까. 아, 나 진짜 콧물 나와 눈물 나와 웃다가 아주 그냥 아유 똥 싼 게 어디요. 아유 정말. 영환이는 잘 처먹더라고. 그거 안 좋은 겁니다. 임신하고 그거 안 좋습니다. 꿀돼지 안녕하십니까? 교육지입니까? 아유 몰래 보는 것도 행복한 거지 뭐. 그거 몰래는 무조건 재밌는 거야. 몰래 하는 사람도 재밌는 거고 몰래 그래서 씨발 바람 피나 봐 다들. 몰래 하는 사람이 그렇게 재밌대잖아. 아유 몰래 하는 게 좋은 거야 원래. 재미 희열을 느끼나 봐 예인병활. 나도 몰래 좀 뭐 좀 해봤으면 좋겠네 예인병활. 뭐 먹었냐고? 뭐 먹었냐? 비싼 거 처먹었는데 나. 떡갈비 먹었어. 떡갈비. 현대백화점 위층에 올라가 10층에 올라가서. 근데 별로 떡갈비 맛이 없더라고. <laughs> 비싸기만 하고 맛 없더라고. 내가 좋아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더 맛있어 훨씬. 그치? 기름기 하나도 없지. 비싸기만 해. 알? 알? 이거 떡갈비 먹었어요. 뭐 파전도 먹고 뭐 이것저것 다 시켜 먹었는데 맛없어. 없어서 못 먹었어? 어떡하냐냐. 나 진짜 밥은 처먹고 다녀. 야, 밥 안 주냐 원이라 거기서? 그냥 막 그냥 아주 그냥. 아, 나 진짜. 부러워요? 뭐가 부럽냐고. 나 그날 체하고 뒤진 줄 알았다고. 손 따고 막 그랬다고. 뒤진 줄 알았다고 나. 피부가 좋아졌지? 피부가 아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화장품 바꿨더니 피부가 겁나 좋아졌다고. 환장하시겠네. 세수대 이거 씨발. 세수대가 좀 약간 찐대 있어야 되는데 세수대가 너무 반짝거리면 안 되는데 그지?
야, 500원 줘.
500원 줄게. <laughs> 500원 달래. <laughs> 아무 카페에서는 못 먹었어. 영화는 막 지금 쟤 손으로 다 만지작거리고 지금 처먹더만 보니까 추접스럽게 아주 그냥. 어? 젊은 것이어서 센스가 빠른가 봐. 야가갖고 그려. 아, 나는 웃다가 장팠어 거기서 아주 그냥. 보여야지. 보여야 처먹지. 어머 씨발 내 입에 들어가는 것도 힘들더라고 나는. 아유 내가 정말 속상해서. 웃겼어요? 그래 가끔 그런 것도 나가지. 맨날 씨발 귀신만 보러 다니면 재미없잖아. 그지? 숙소에서 컵라면 먹냐? 에이, 그 등치에 컵라면 먹고 되겠냐? 밥 달라 그래! 저기 뭐야. 저기 정원이한테. 아, 밥 달라 그래, 밥 달라고.
밥을 먹어야 등친 사람들이 힘을 써야 되는데 옌병알. 네, 박근희 씨, 네, 일 가는 중이에요. 내 입 보니까는 입이 많이 파악돼, 씨파 이것도 파악돼? <laughs> 아, 그래요? 아, 나도 그거 봤는데 웃기더라. 근데 진짜 그거 살 빠졌어 하늘이 씨 그러면 안 되는데. 아, 나 아깝네. 안타깝네. 밥을 달라 그래요. 그 있잖아. 그거 아무 카페 가잖아. 밥 먹으려고 가는 게 아니고 놀라고 가는 거야. 그럼 절대 먹을 수가 없어. 먹을 수가 없어. 그리고 거기가 이렇게 방음 처리가 돼갖고 이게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도 모르겠는 거야. 거기는. 내가 청력이 되게 좋거든? 아, 보면 옆에 있는 건데 없어. 그거 이상해, 거기. 그리고 안 보이, 이 사람이 있잖아. 눈의 소중함을 진짜 많이 깨달았고 우리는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 돼. 이 맹인들 정말 얼마나 불편하겠니. 앞이 깜깜하니. 그거 뭐 우리는 재밌다 그러지만 정말 앞에 깜깜하게 안 보이시면 얼마나 답답하시겠니. 그러니 우리가 눈이 보인다는 거, 눈을 갖고 있다는 거, 이거를 정말 행복하게 여기고 감사하게 여기고 살아야 돼. 사지육신 멀쩡한 것만 해도 정말 감사하고 살아야 돼. 피디님이? 피디가 일부러 그런 거지 뭐. 재밌게 하려고. 아, 우리 배꼽 잡으라고. 나를 개그맨으로 만드는 거지 옌병아 씨발. 현맘씨 안녕하십니까. 몸은 어떠니? 아유, 안타까워. 또 자꾸 들어오래. 환자하셔네. 그치. 그려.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더라도 아우, 눈이 있어, 코 있어, 입 있어, 귀 있어, 손 있어, 발 있어, 다리 있어, 뭐 씨발 이것만 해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겨. 꼬뜨기 왔어. 꼬뜨기 왔니? 감기는 어떻게 잘 쳐놨니? 나 개그맨? 아, 나 그 개그맨 안 돼. 나 무당이야. <laughs> 아니 무슨 알람이 그따구로 울려. 다 끝나갈 쯤에 울리고 그래. 그 알람 그거 씨발 구글 똑바로 안 하냐? <laughs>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공룡이 아직도 안 갔냐? 아, 여러분 이제 굿당이 다 와가니까 우리 산수공부 2차 한번 더 할까? Are you ready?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 이제 마지막 산수 공부. 오늘은 마지막 산수 공부야. 오늘은 맨날 오늘 마지막 산수 공부야. 자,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 네, 갑시다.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워 이고 3, 6. 구구단을 외워 구구단을 외자. 3, 6 9, 2, 18. 우리는 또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 학교 다닐 때 공부 열심히 하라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 산수 공부를 지금 얼마나. K수진 씨 안녕하십니까? 얼마나 이게 지금 행복한 일이야. 이렇게 산수 공부 잘했으면 옛날에 씨발 대학교도 좋은 데 가고 그랬을 텐데, 그치? 후회하지 마라. 지금도 하면 돼요. 지금부터 하면 되는겨, 그치? 그래요, 설설이 씨. 아, 네, 진짜. 아무 때나 하면 되는겨. 양양이 씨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알람이 이거 구글 알람 왜 그래 오늘? 한호연 씨 수고해. 수고해. 나도 이제 북악터널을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 북악터널 들어가 좀만 있으면 내가 굿당 도착하는 거 알고 있지. 오늘 좀 빨리 왔네. 씻고 청소기 돌렸구나. 그래 열심히 해야 되는겨. 집안도 깨끗하게 청소도 하고 그래야 되는겨. 그래야 살지, 그지? 안 끝날겨. 아직 남았어. 걱정하지 말어. 안 끝났어. 끝나지 않았어. 미리 공부해놓은 거야. 미리 공부를 해. 공부를 좀 미리미리 해놔야지. 그거 과외 수업하면 되겠냐고. 옛날에 뭐라 했어? 우리 국민학교 다닐 때 뭐야? 공부 못하면 씨발 나머지 공부했지? 그러지 말자. 예습을 먼저 해놔서 미리미리 공부해놓으면 나머지 공부를 안 하잖아. 그지? 별말 다 나온다. 옛날 우리 학교 다닐 때 나머지 공부. 아, 네 진짜. 앵콜 또 해? 하루 두 번만 해야지. 이거 자꾸 하면 재미없어 원래. 어머 어머 유현씨 왜 그려? 왜 그려? 뭐 오늘 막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어째 그려? 어? 어째 그려? 여러분 그리고 있잖아요. 유튜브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너무 많은 비방을 너무 많이 해갖고 이게 좋은 거 없어. 예방, 비법, 저주 비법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아셨죠? 백만은 좋은 것만 말해줘요. 백만은 정말 옛날 어르신 때부터 내려오는 이렇게 민간요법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만 알려주지. 어? 왜 이래 유현씨? 왜 자꾸 욕을 하고 그러지? 왜 나한테 욕하는 거야 지금? 어? 씨발? 진짜 씨발. 왜 그러냐고 욕을 하냐고. 왜 그려? 뭐 때문에 그려? 화났어? 어? 아, 콧물 나와. 어? 아, 왜 자꾸 욕을 하고 그래? 유현씨 뭐 화나는 일 있냐고. 어? 욕한 거 아니야? 우리 산수 공부하는 거야. 우리 산수 공부했어. 우리 욕한 거 아니야. 산수 공부한 거야.
유현씨 말을 해보라고. 뭐 때문에 자꾸 이렇게 시펄시펄거리냐고. 스트레스가 많이 받았냐고. 답을 하라고. 유현이를 찾습니다. 백마흥신소에서 유현씨를 찾습니다. 엄매 뽀뽀하게 생겼다 씨발.
내가 가야 되는데 지금? 지금 못 가. 이거 힘들어.
답이 없네. 엄마야. 욕만 뒤지게 하고 답이 안 하면 어떡하라는 기요? 어? 막 계속 시펄시펄거리더니 답을 안 해요? 그래요? 케이씨, 아까 고양이 꿈 안 좋은 거라 그랬는데 임신하는 것도 안 좋은 건데 여기 왜 이래? 길 또 좁아졌어. 뭔 공사하는 거야? 백마흥신소에서 유현씨를 찾습니다. 유현씨를 보시는 즉시 댓글을 날려주십시오. 이? 뭐 때문에 그렇게 하는지. 어메 어지러워라. 아우 나 이빨 아파 죽겠네. 아우 나 진짜 통증이 자꾸 와. 밥 먹고 약 먹어야 돼. 오늘이 있잖아요. 너무 날씨가 좋아요. 오늘은 완전히 봄날보다 더 더워. 날씨가 너무 좋아. 꽃띵아. 뭐라 그래, 할아버지, 어머, 도착했어요. 아, 충치 아니야. 임플란트 심었어요. 이빨하고 이거 이빨 했어. 유현씨 답을 안 할 거야? 아, 우리 자리를 다 뺏었어, 애들이.
응.
아, 나 짜증나.
저기.
여기다 갖다 꽂아. 우리 저기야. 여기다 갖다 꽂으라고. 저기라고, 우리.
아, 참, 그치. 참, 그치.
답답하지? 아, 네, 진짜 답 안 하면 제일 짜증나, 씨. 다 왔어. 다 왔어, 여러분. 뭘 꽂냐고? 뭘 꽂아? 팔찌 추천 결과 이따 PD 만나면 물어볼게. 나 잘 몰라. 나 잘 모르니까 내가 PD 만나면 언제 어떻게 그 우편으로 보내준다던데. 우편으로 릴레이 한 거 해갖고서 우편으로 보내준다고 하더라고. 내가 오늘 갖고 가거든? PD한테 전해주려고. 유현씨 어디 갔냐고! 이씨, 아주 확 나, 씨. 네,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화창한 날. 어머, 버라델라시 이제 오면 어떻게 끝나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속상해, 정말. 왜 그렇게 늦게 왔어? 이제 끝날라 그래. 어떡하면 좋아. 아, 내 속상하네, 정말. 어?
네, 감사합니다. 팔찌 결과 메일이 안 와요? 어떡하니? 난 모르겠어. 그거 릴레이 어떻게 하는 건지 나 모르겠어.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날씨 좋은 깨로 점심시간에 잠깐 가서 햇빛 좀 쬐고 그려. 처박혀 있지 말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윤정 씨 너무 늦게 왔어. 어떡할 거야. 너무 늦게 왔어. 나 지금 갈 건데. 오늘 왜 그랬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이그 아유 짜증나. <laughs> 자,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100만원 이제 일하러 갑니다. 최윤정 씨 나중에 또 봐요. 안녕. 백시를 좀 높이 쳤어야 되는데 너무 작게 쳤지? 작은 거에다 높이 쳤어야 되는데. 아, 유현씨 계속 병원에서 밤새? 속상해. 시부모님 때문에 어떡하면 좋아.